효성중공업인데요.
네.
사실은 남북 경영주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지만 뭐 너무나 많이 말씀을 <laughs> 많이 드렸기 때문에 좀 뭐라 하실까봐 <laughs> 효성중공업을 일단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또 현대죠? <laughs> 네. 네. 네.
효성중공업 많은 분들이 뭐 중공업 회사인데 ESS와 무슨 관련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LS 산전과 좀 비슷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이제 변압기라든지 차단기, 전동기, 감속기 등 전력기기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죠.
음.
그리고 또 풍력 발전 핵심 부품, 중속기, 발전기 부문에 등등 이런 중공업 회사긴 한데 전력 관련된 그런 또 다양한 물품을 만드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대형 ESS를 이제 제작을 많이 하는 회사입니다.
음.
이 상반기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ESS 시장의 그 확대에 따라서 상반기에서 효성중공업이 실적이 큰 폭으로 일단 늘어났고요. 그런 부분들이 현재 실적의 그 차트에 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주가가 8월 30일까지 강한 거래량이 나오면서 다 좀 상승 추세가 좀 있었다가 다시 한번 오늘 그 단기 고점을 넘어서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또 거래량도 좀 전 거래일보다 또 많이 나왔고, 그래서 이쯤에서 좀 트레이딩을 한다면 단기적으로 좀 단기적인 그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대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일단 오늘 효성중공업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또 시가총액도 5,600억 나쁘지 않고요.
음. 음.
적당하고, 그리고 일단 또 대형주이기 때문에 또 재무적으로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좀 안정성도 있는 그런 종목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또 전고점 돌파 부근이기 때문에 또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음.
그래서 또 이 부분이 또 신재생 에너지가 계속적으로 정책적인 부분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 에너지에 투자에 대한 확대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태양열 에너지라든지 태양광 에너지라든지 풍력 에너지 등에도 ESS를 다 설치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전력 저장 장치에 대해서 저장을 해놨다가 다시 꺼내 쓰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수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ESS에 대한 주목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효성중공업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매수 얼마에서 목표 주가 얼마까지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목표를 8만 원을 적었는데 이건 좀 약간 중기적인 목표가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일단은 좀 단기적으로는 전고점 부근이라 볼 수 있는 한 67,000원 정도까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일단 손절 가격은 21선 부근이 좀 깨지는 56,000원, 전환선이 깨지는 56,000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정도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53,000원 정도겠네요. 53,000원 정도 깨지시면 손절하는 그런 전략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